아침 만나 은혜의 말씀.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에서 소금으로 고르게 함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골로새서 4장 6절 말씀. 우리는 무의미하고 어리석은 말들을 유포시킬 때에 동일한 종류의 대화를 제멋대로 하게 다른 사람들을 조장한다. 그대들이 말하는 말마다 다른 사람의 생애에 싹이 나서 열매를 맺게 하는 씨가 된다. 어리석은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에 할 수 있는 대로 화제를 바꾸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좋지 않은 말은 슬쩍 흘려버리고 유익을 주는 방면으로 화제를 전환시키도록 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유쾌하게 되는 것을 바라시지만 그렇다고 경솔해서는 안 된다. 그분은 우리 각 사람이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복하게 되기를 원하신다. 그분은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께 찬송하기를 원하신다. 그대들이 친구의 손을 잡고 인사할 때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말이 그대들의 입술에서 나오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생각이 그대들의 마음에서 생겨야 한다. 이렇게 함으로 그 친구의 생각을 예수께로 이끌 수 있는 것이다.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입으로 흘러나온다. 그것을 억누를 길은 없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들이 대화의 주제가 될 것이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어 흐르는 곳곳마다 생명과 기쁨을 주는 원천으로 영혼 안에 자리 잡게 된다.